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장식 만들기로 이 눈꽃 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쉬운 방법으로 이 예쁜 눈꽃 틀을 만들 수 있거든요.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배워보도록 합시다. 출발하시죠. 준비물은 색종이와 가위이고요. 정확히 접기 위해서 연필과 자도 준비했습니다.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삼각형 반을 접어주시고요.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위쪽 꼭지점부터 자로 5.5cm 부분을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표시해 드리는 이 선과 이 왼쪽 아래 변을 서로 만나도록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아래쪽 꼭지점을 뾰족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오른쪽 부분도 반대쪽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선을 따라서 다시 한번 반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열린 부분을 왼쪽으로 놔줍니다. 그리고 연필로 이렇게 대각선을 그려줍니다. 이 선을 따라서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역시나 열린 부분을 왼쪽으로 놔주시고요. 위에 있는 이 선과 평행하도록 이렇게 선을 4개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신 선을 따라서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위쪽에 그었던 이 두 선, 이 부분을 옆으로 이렇게 구부려 주시고요. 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내 줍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접었던 부분을 모두 펴주세요. 자, 이렇게 펴주시고 잘랐던 이 두 번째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자, 여섯 부분을 모두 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모양을 정리해 주시면 아주 예쁜 눈꽃 모양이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예쁜 눈꽃 모양을 만들어 봤는데요. 자르는 모양을 이렇게 둥글게 하고 접는 위치를 변화시키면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눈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